거꾸로 프로필. 플루티스트 조성현. 현재 연세대학교 음악대학 관현악과 조교수, 바이츠 목관 5중주 멤버, Sankyo Flute 아티스트, 플루트 아트센터 음악감독, 쾰른 필하모닉 오케스트라 종신수석, 베를린 필 카라얀 아카데미 단원, 프라하 국제음악 콩쿠르 2위, 닐센 실내악 국제음악 콩쿠르 2위, 이탈리아 세베리노 가첼로니 콩쿠르 우승, 영국 플루트협회 콩쿠르 우승, 독일 뮌헨 국립음대 마이스터 과정 졸업, 석사 과정 졸업, 독일 하노버 국립음대 연주자 과정 졸업, 미국 오벌린 음대 학사, 예원학교 3학년 재학 중 미국으로 유학, 초등학교 3학년 때 한예종 예비학교 입학, 유치원 때부터 초등학교 고학년까지 하모니카 연주. 네, 여기까지 <laughs> 거꾸로 한번 제가 중요한 것만, 이거보다 훨씬 많지만 이렇게 읽어봤는데, 일단 하모니카는 무슨 소린가요? 이게
저희 어머니의 이런 음악적인 그런 영향으로 악기를 오래전부터 많이 다뤘었거든요. 피아노도 조금 했었고 바이올린도 좀 했었고, 특히 좀 저도 모르게 좀 전문적으로 오랫동안 또 연주하고 연습했던 악기가 하모니카였어요. 유치원 때부터 그냥 자연스럽게 배우기 시작했고, 한국 하모니카 연맹이라는 합주단에 제가 이제 우연히 들어갔어요.
몇 살 때, 어릴 때?
네, 유치원 때였을 거예요. 그래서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말레이시아 연주도 갔고,
그럼 그 어떤 단체가 있었나요?
또 네, 한국 하모니카 연맹의 이제 합주단 소속으로 처음으로 해외도 나가보고, 그때 되게 그냥 합주 자체가 되게 즐겁고 형 누나들하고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연습하고 이런 모든 과정들이 되게 신나는 일이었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 열렸던 아시아 대회에서도 제가 7등을 했었어요, 하모니카로.
아시아 전체 7등.
그쵸.
네. <laughs>
그러면서 이제 하모니카에 대한 되게 애착이 좀 컸었죠.
그게 네, 그러면 이제 부는 악기에 대한 좀 익숙함이 있었겠네요. 그걸로 인해서.
그쵸.
그 악기를 그럼 플룻을 이제 시작한 거는 언제쯤이에요?
네, 이제 98년도 엠마누엘 파위의 첫 내한 공연 때 제가 네, 안 하는 상태로 이제 저희 어머니하고 우연히 또 콘서트홀로 연주를 보러 갔었는데, 그때 마침 엠마누엘 파위의 첫 내한 공연이 베를린 필하모닉 갓 입단해서 한국에 정말 크게 처음으로 온 해외 아티스트 중 한 명이었던 것 같아요.
플룻을 안 하는 상태로? 음,
그래서 그 연주회를 갔는데 일단 플룻이라는 악기가 사실 정확하게 어떤 악기인지도 몰랐었고 그냥 그런 영화배우 같이 생긴 분이 나와서 연주를 하는데 1, 2, 3층이 꽉 찬 그 모습을 보고 일단 한순간에 매료가 됐던 것 같아요.
음, 아, 음.
그리고 그때 연주를 했던 모든 곡들이 한동안 즐겨 듣는 음악이 되었고, 네, 그 연주회가 끝난 후 바로 이제 동네 학원에서 플루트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게 몇 살 때죠?
그때가 초등학교 3학년이었던 것 같아요. 네.
3학년 때. 아니, 그 후에 이제 한예종 예비학교를 바로 들어간 거예요. 그럼 초등학교 3학년 때 들어갔다고 돼 있는데 하자마자 어떻게 들어갔죠?
네, 저도 정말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때 제가 모차르트 안단테를 불렀어요.
어,
오디션 곡으로. 그때 당시 너무나도
자유곡이었고.
잘하는 분들도 있었고 사실 전공을 위해서 간 것도 아니고 동네에서 다니던 학원 선생님께서 이런 게 있는데 권유를 해주셔서 그냥 정말 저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한 거였어요.
네.
근데 그때 오디션 때 그야말로 충격이었죠. 저는 그냥 갓 시작을 해서 안단테를 겨우 완주할 수 있을 정도였는데 사실 전혀 될 줄 몰랐어요.
음, 음,
근데 그때 이제 우연히 합격을 하게 되면서 저도 모르게 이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전공의 길로 들어선 게 아닌가.
음, 음. 그리고 예원학교 3학년 재학 중에 미국으로 가셨는데 뭐 졸업을 안 하고 그때 딱 가게 된 계기가 있거나 하신 게.
사실 저도 모르게 그냥 막연히 해외에 나가고 싶다는 생각은 중학교에 입학을 하면서 항상 했어요.
음,
그냥 조금 더 경험하고 싶었고 어쨌든 클래식이란 장르 자체가 이제 서양 음악이기 때문에 조금 항상 그 경험을 하고 싶은 그런 욕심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해외 캠프를 정말 많이 다녔어요.
음, 음,
제가 배우던 선생님들이나 주변 연주자분들한테 많이 정보도 많이 들었었고 그때 이제 제가 정기적으로 여름마다 가던 캠프가 프랑스 플루트계 대부이신 미셸 드보스트의 캠프였는데 그때 이제 미셸 드보스트의 저의 첫 이제 두 번째 선생님이시죠. 그분이 엠마누엘 파위의 스승인 것도 알았고 그냥 그 선생님과의 그냥 장면들이 저한테는 되게 인상 깊었고 꼭 공부를 하고 싶다는 욕심이 생겼어요.
음,
그래서 그 캠프를 계기로 미셸 드보쌤하고 항상 연락을 하면서 이제 미국 오벌린에서 지금 교수직을 하고 계신 거를 말씀을 듣고 정말 우연치 않게 이것도 정말
한예종 예비학교처럼 그것도 정말 좋은 기회가 생겨서.
네, 정말 그냥 정말 자연스럽게 도와주셨던 선생님들도 계시고, 네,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안드레아 리버크네히트 선생님한테 8년 배운 게 맞나요?
그쵸? 네.
독일에서 하노버 국립음대랑 이제 뮌헨 국립음대를 통틀어서 거의 8년 동안 어떻게 보면 많은 선생님들한테 안 배우고 학교를 여기저기 옮기지 않고 그냥 리버크네히트 선생님이 이제 들어가서 배우게 됐고, 그리고 리버크네히트 선생님이 저는 독일에 있을 때 항상 들었던 게 그 클래스가 정말 신화 같은 너무나도 성공한 클래스고 지금 현재도 지금 가장 성공한 클래스고 거기에 거의 1세대처럼 지금 조성현 교수님 말고도 굉장히 잘 됐잖아요.
네네.
지금 동료들이 그런 분들을 통해서.
네네, 그럼요. 네.
근데 그 클래스가 어땠는지.
일단 미국에서 제가 공부하던 당시에 이제 저희 선생님이신 미셸 드보 선생님께서 유럽에서 더 공부를 하기를 사실 권유를 하셨고, 저도 사실상 궁금하기도 했던 이제 유럽이고 엠마누엘 파위를 만나기 위해서.
다 엠마누엘 파위가 들어가네요.
그렇죠.
<laughs> 그냥 파위 바라기로 그냥 계속.
예, 항상 예, 저한테선 가장 중심적이신 분이기 때문에
예. <laughs> 네.
엠마누엘 파위를 만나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1차적인 목표였어요.
네.
그렇기도 했고 또 유럽 음악도를 직접적으로 느끼고 공부하고 싶어서 그냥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유럽에서의 두 번째 유학을 생각을 하고 진행을 준비를 해왔던 것 같아요.
음.
졸업식도 그래서 사실상 못했어요, 제가.
음.
그 미국에서 졸업식 날짜 때가 딱 독일 입시 기간이었기 때문에 정리도 일찍 해서 독일의 오디션을 보러 갔는데
아. 음.
이제 독일에서는 오디션 전에 이제 학생들이 원하면 그 학교의 교수님하고 한 10분, 15분 정도 살짝 오디션은 아니지만 하는 걸 보여드릴 수 있는 Vorspiel이 있죠.
음. Vorspiel이라고 하죠. 예.
네,
근데 bachelor로 가신 건가요? 학사로? 아, 석사 과정으로.
석사로 갔죠. 네, 그때 당시에는 사실상 학제가 Diplom 학제였기 때문에 석사 과정은 아니었고 Diplom, 네, 뭐 한국말로는 전문 연주자 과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디플롬으로. 네.
학사를 그래서 미국에서 졸업하고 나서 바로 이제 독일 오디션을 봤는데 그때 제가 이제 안드레아 리버크네트 선생님의 연주나 이런 거는 한국에서도 봤고 너무나도 궁금해하던 상태였어요. 그래서 이메일을 써서 꼭 오디션 전에 한번 찾아뵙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고 너무나도 흔쾌히 오디션 한 이틀 전에 뵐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준비했던 곡을 몇 개 연주를 했었는데 제가 항상 공부하면서 들었던 조언들하고는 너무나도 다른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고 사실 기본적인 플루트 테크닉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의 아이디어가 제가 좀 되게 충격으로 다가왔던 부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 10분, 15분에 벌써 있었다요?
네, 그리고 그때 너무나도 감사하게 레슨이 돼버린 거예요.
10분, 15분 하려고 갔는데 길게 그냥.
네.
예.
그래서 거의 뭐 1시간 이상을 얘기하면서 저한테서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아이디어나 음악적인 영감을 너무나도 그 한순간에 받아버렸기 때문에 꼭 오디션이 되고 싶다. 이분한테 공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나도 강력하게 들었어요.
그 안드레아 리버크네트 선생님이 플루타 센터랑도 그 인터뷰를 했잖아요. 같이 서울대에서.
네, 네.
그때도 안드레아 선생님이 성현이는 성현이처럼 불었다 이런 말을 하셨거든요.
음.
근데 안드레아 선생님도 그 포슈필 때 이미 굉장히 제자로 받기로 결정을 마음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때 이미.
그래도 그때 조금 교감이 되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저도 그렇게 믿고 있고 이렇게 처음 공부를 시작하면서도 제가 그동안 잘못해온 거 꼭 고쳐 나가야 될 부분을 바로 첫 레슨에 쫙 얘기해 주셨어요.
네. 음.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도 저도 너무나도 저한테도 그게 신선한 충격이자 정말 좋은 영향으로 다가왔었고, 일단 그때 당시에도 너무나도 잘하는 친구들이 많았지만 이제 매주 저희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학생들을 다 모아놓고 연주 연습을 해요.
좋은. 음. 음.
그때 이제 첫 음으로 들어간 그런 수업에서 학생들이 너무나도 개개인이 다르고 가진 소리가 다르고 가진 음악성이 너무나도 개성이 넘치는 걸 보고 너무나도 또 자극을 받았었죠.
음.
그래서 더 열심히 했던 계기가 된 것 같기도 하고, 다 그때 만났던 친구들이 지금 너무나도 세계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되게
음. 구체적으로 몇 명 말해줄 수 있나요?
특히 저랑 같이 입학을 하고 가장 뭐 지금도 항상 매일 거의 연락할 정도로 친한 친구는 마트페이 데민이라고 Russian flutist고, 얼마 전에 차이콥스키 국제 콩쿠르의 첫 관악 부분에서 1등을 한 엄청난 음악가죠.
마트레이드. 음, 엄청난 연주자죠.
지금은 스위스 찌리 토날레 오케스트라에서 부수석으로 활동하고 있고, 그때 그 친구랑 정말 콩쿠르도 듀오 부분, 트리오 부분 다 나가면서
콜라오 국제 콩쿨 듀엣 부분 우승 맞죠?
듀엣 부분은 2위를 했고요.
아, 듀엣 부분 2위.
저희가 이제 마트페이랑 다시 트리오를 결성해서 그때 우승을 했어요.
1등 하려고.
<laughs> 글쎄요, 그냥 너무나도 저희는 서로 자극을 받고 서로 콩쿠르도 나가고 막 나이 또래도 비슷하고 했었기 때문에 되게 정말 좋은 친구로, 네, 항상 연락하고,
<laughs> 음, 음. 지금도 엄청 친하게 지내고 언젠가 한국에 또 와서 연주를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
네, 한국을 너무나도 오고 싶어하고 뭐 테크닉적으로나 음악적으로나 너무나도 좋은 친구이기 때문에 한번 한국 관객분들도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네.